오랜만이죠? 짠! 오늘의 컨텐츠는 빼빼로 만들기. 빼빼로를 만들어 볼 건데, 예전에 만들어 봤었 4년 전? 4년 전에 만들어 봤었는데 그 뒤로는 처음 만드는 것 같아요. 만들 일이 별로 없어서. 라텍스? 쉽게 만드는 방법. 컵 2개? 그 다음에 청소하기 싫으면 여기 안에 비닐까지 씌우면 돼요. 이렇게 하고 중탕을 해서 여기다 톡 찍어가지고 말리기만 하면 돼요. 완전 쉽죠. 그리고 제가 먹어봤을 때는 ABC 초콜릿이 제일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원래도 맛있죠. 진짜 맛있고, 화이트 초콜릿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색감 이쁘게 하려고 짠! 초콜릿. 짜잔. 미리 약간 연습해보려고 오늘 만들어. 나눠 먹으면 좋아. 그다음에 해바라기씨 위에 뿌리면 맛있을 것 같아서 아니야. 이렇게 준비했어요. 여러 가지. 딸기도. 또 중탕을 해야 돼요. 내열 용기 이렇게 하고, 유리는 차가울 때부터 넣어야지 안 깨지니까 조심해야 돼요. 무거운데. 거고. 아, 너무 안 써. 뻑뻑해. 할 거고, 내열될 때 초콜릿을. 그럼 닦아 아니야. 아, 여긴 화이트, 여기는 블랙 해볼까? 하나 먹어야지. <laughs> 맛있어. 아니야. 이렇게 내려가. 하고. 맛있다. 턱이 아파가지고 잘 씹질 못해.
운동되는 느낌인데. 하고 초콜릿은 얘도 안 되네. 어떡해? 대박. 보기만 해도 맛있어. 화이트 초콜릿은 좀 더 큰 덩어리여서 그런지 조금 덜 늦게 되고 있어가지고. 짜잔! 참깨 스틱. 참깨 스틱 맛있던데. 좀 더 넣어야 되겠다. 아, 구름아, 너무 치지 마요. 진짜 맛있어 보여. 귀여워. 짠. 다 굳어가지고 갖고 피곤하네요. <laughs> 깨하고 포장봉투랑 박스. 예쁘죠? 핑크핑크.
포장부터. 근데 그냥 뭐 찍고 그러지 않고 진짜 깔끔하게 그냥 가려고 이렇게 테이핑 하는 걸로. 짠. 좀 사이즈 잘못 시켰는데 안 나올 것 같은데. 일단 해보는 걸로. 짜잔. 제 생각 한 4개 정도씩 넣으려고 딱 그렇게 준비를 했는데 필름 포장지 사이즈가 너무 커. 어차피 이거 약간 테스터로 만들어 본 거여가지고 이 종이를 다시 주문해야 되겠다. 짠! 이렇게. 그리고 짠! 귀염귀염 하트. 완전 귀여워. 맛은 없을 것 같아. 그래도 예쁘게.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 귀염귀염. 좀 빼빼로 만든 이유가 제가 좋아하는 인디 가수가 있어요. 그분들이 11월 11일 날 공연을 한다고 하네요. 그걸 선물 드리려고. <laughs> 그래서 만들어 왔는데 이거는 내일 직장 가서 먹을 거고 전날에 만들어야 되겠어. 쉽네? 예행 연습. 짠! 너무 귀여워. 이거 망한 거. 붙네? 해바라기씨 붙였는데 망해. 응? 빼빼로는 오리지널이죠. 저는 오리지널 빼빼로를 좋아해요. TMI. 부러짐.
아하, 과자 부드럽 뜯어지구나. 안 굳었네. 얘네도요? 이거? 응. 응! 허쉬 초콜릿 맛 나는데? 대박. 진짜 맛있다. 나 먹는 걸로. 아, 귀엽다. 이렇게 안 뜯어진다고? 이렇게 하고 짜자잔. 그다음에 여기다 스티커를 붙이면 돼. 베베를 가운데다 약간 해야 되는데, 오, 예쁘다. 스티커 많거든요. 핑크, 핑크. Thank you. 짠! 짠! 완성. 슉. 끝!